자, 이제 같이 한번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꽃을 만들 때 제가 쓰는 거는 여기 있는 sphere를 가지고 top view에서 먼저 구를 하나 만들고요. 자, 꽃잎을 만들 건데 꽃잎은 저는 plane을 사용을 합니다. plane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여기 지금 이 부분은 사실 와이어가 보이지는 않는데 와이어를 보시고 싶다면 F4번 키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와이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옵션 창에 보시게 되면 segment length, 그 다음 width 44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4개, 4개로 나눠져 있는데 좀 더 부드럽게 보여주기 위해서 열에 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10개에 10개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여기 modify 쪽으로 넘어가셔가지고요. 자, 이제 처음 이제 배우는 건데 이제 FFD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dify 쪽에 가셔가지고 여기 scroll bar를 내리신 다음에 FFD 4 곱하기 4 곱하기 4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scroll bar를 내린 상태에서 키보드 F를 누르시게 되면 F 관련된 그 명령어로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FFD 4 곱하기 4 곱하기 4를 선택하시고 1번으로 양 끝에 있는 점을 드래그 선택을 하신 다음에 Scale Tool R을 눌러주시고 Y쪽 점을 잡고 밑으로 쭉 하고 내리시면 됩니다. 이때는 마우스 앞에 버튼을 떼지 마시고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쭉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신 다음에 front view에서 가운데 두 개 점을 잡고 이동키로 위로 올려주시고 자, perspective에서 보시게 되면 자, 지금같이 이제 꽃잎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서 그냥 뭐 확인을 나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create 부분 플러스 모양 같이 생긴 얘를 눌러주시면 나가지니까요. 그렇게 나가시면 되고, 자, 혹시나 난 요거보다 좀 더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 하시면 방금 그 부분, 자, plane에서 여기 있는 segment 부분의 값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 꽃잎을 이 구의 중심으로 해서 돌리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아까 전에 제가 설명 안 드렸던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ierarchy 쪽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콘 세 번째 거 쪽에 가시면 Affect Pivot Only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축이 나오게 됩니다. 이 object의 축이 이렇게 여기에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표시되어 있는 거를 이 구의 중심으로 가고 싶다 하실 때는 여기 있는 Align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에 그 다음에 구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자, 이 구의 중심 쪽 pivot point, 이 구의 pivot에 있는 그곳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구를 내가 생성했기 때문에, 그냥 생성했기 때문에 구의 중심에 피벗이 선택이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냥 OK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시고 난 다음에 반드시 내가 이 피벗을 축을 바꾼 거를 쓰고 싶다 하시면 반드시 이제 Affect Pivot Only를 꺼주셔야 됩니다. 끄시고, 자, 내가 이 친구를 30도씩 정확하게 돌려서 복사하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앵글 스냅이라고 했었죠. 앵글 스냅을 키시게 되면 마우스 오른쪽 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 자, 옵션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앵글이 지금 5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5도를 30으로 바꾸시고요. 자, 그 다음에 X를 눌러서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고 회전키를 가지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복사를 해주시면 여기가 30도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30도기 때문에 360 나누기 30은 12개가 나옵니다. 자, 근데 내가 기존에 있던 게 하나가 있으니까 12개 하시면 안 되고요. 11개에서 OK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꽃잎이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꽃줄기를 만들 건데, 자, 그거는 여기 있는 스파인 쪽에 있는 라인을 선택하시고요. Front view에서 클릭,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운데 점은 드래그 선택, 마우스 오른쪽 키, 여기 있는 부분이 너무 딱딱하니까 부드럽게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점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른 다음에 스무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빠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은 되는데, 자, 그럼 요 줄기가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게 나오는지 확인하시려면 F9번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 다른 부분은 나오는데 여기 있는 줄기 부분은 나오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건 왜 그러냐면 렌더링, 여기 옵션 쪽에 렌더링에 여기 있는, 자, 여기랑 여기 두 개를 꼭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radial에 있는 값을 올려주셔야지만 여기 있는 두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 두 개 체크하시고 radial에 여기 있는 부분을 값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눌러서 나가신 다음에 꽃잎 부분을 잡고 Shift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카피로 복사하신 다음에 스케일 툴로 이렇게 키워주시고 위치를 적절한 데다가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꽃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선 꽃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